고등학교 2학년 영어 3월 첫 주차의 녹화 강의입니다. 1번 지문은 잡식성 인간의 딜레마에 대한 글인데 딜레마라는 말이 무슨 뜻이냐면 딜레마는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 곤궁을 말하는 말이에요. 그래서 잡식성 인간, 인간이 잡식성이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 그로 인해 빠지게 되는 딜레마에 대한 글이 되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 보시면 Humans are omnivorous에서 omnivorous가 잡식성의 라는 뜻인데 omnivorous라는 단어를 알고 시작하는 사람은 별로 없겠죠. 그래서 국어의 비문학 지문과 비슷하게 영어에서도 첫 부분에서 어려운 단어가 나오게 되면 뒤쪽에 그에 대한 설명을 해주게 됩니다. 그래서 meaning에다가 네모가 쳐져 있죠. Mean은 의미하다라는 뜻인데 ing를 붙여서 옆에 한글 의미하는 이렇게 해석이 되면서 뒤쪽 that절을 목적으로 가지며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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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것을 의미하는 잡식성입니다. 이런 문장이 되겠습니다. That절 안에서는 접속사 that 안에는 완전한 문장이 오기 때문에 they를 주어로 can consume and digest를 동사로 해주시면 다양한 식물과 동물들을 소비하고 소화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잡식성이다. 이런 문장이 되겠죠. 중요한 부분은 다음에 나오는 found인데 found가 어떻게 해석되는지가 이 문장 해석에 중요한 역할을 할 건데 found는 결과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find, 발견하다의 3단 변화인 find, found, found에서 세 번째 과거 분사로 과거 분사는 수동의 형용사로 해석해 주기 때문에 발견된, 옆에 한글에 네모쳐진 발견된으로 해석이 되면서 앞에 있는 plant and animals를 꾸며주는 형용사 덩어리가 됩니다. 그래서 found in their surroundings가 앞에 있는 plant and animals를 수식해주면서 그들의 주변에서 발견되는 식물과 동물들을 다양하게 소비하고 소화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잡식성이다. 이렇게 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필기해 놓은 내용 중에 find로 시작하는 3단 변화가 find, found, found가 있는 반면 같이 기억해 주셔야 되는 게 found 자체가 동사로 설립하다라는 뜻이 있어서 found, founded, founded 이런 3단 변화가 하나 더 있게 되는데 둘을 헷갈리지 않도록 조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2번 문장, 3번 문장은 주어 부분이 각각 2번 문장은 이것의 주된 이점은 이점으로 되어 있고요. 3번 문장은 disadvantage, 불리한 점으로 돼 있어서 1번 문장에서 설명한 용어인 잡식성이라는 거에 대해서 2번 문장에서는 이점을 얘기해주고 있고 3번 문장에서는 불리한 점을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2번 문장은 이점이 우리가 잡식성이기 때문에 they can adapt to nearly all earthly environments. 거의 모든 환경에 adapt to, 적응할 수 있다는 것이다. 이렇게 해석이 되면 되겠죠. Adapt to에 밑줄이 가 있고 필기된 내용이 adapt는 기본적으로 뭔가가 바뀌는 뉘앙스를 가지고 있어서 세 가지 뜻을 가지는 중요한 다의어로 꼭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1번 뜻은 조정하다, 2번 뜻은 적응하다, 3번 뜻은 개작하다인데 각각 다 뭔가가 바뀌는 뉘앙스를 가졌다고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고 같이 기억해야 되는 헷갈리는 단어 중에 하나로 adopt, adopt, adopt는 채택하다, 입양하다라는 뜻이어서 두 단어를 꼭 구분해 주십시오. 3번 문장. 그러면 이번에는 불리한 점은 무엇일까 봤더니 No single food provide the nutrition necessary for survival 에서 생존에 필요한 꼭 필요한 영양소들을 한 음식이 제공해 줄 수 없다는 것입니다. 잡식성 동물들은 육식도 해야 되고 초식도 해야 되고 둘 다 해야 되기 때문에 한 가지 음식만 먹어서는 생존에 필요한 충분한 영양소를 가질 수 없기 때문에 그것이 불리한 점으로 작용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1번 문장에서 잡식성에 대한 정의를 내려주었고요. 2번 문장, 3번 문장을 통해서 각각 이점과 불리한 점을 얘기를 해주는데 그래서 4번 문장으로 이어지면서 우리 이 글의 주제가 딜레마이기 때문에 어떤 딜레마가 있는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4번 문장 별표 쳐주시고 4번 문장은 humans가 주어고 must be가 동사여서 인간들은 이어야 한다로 해석을 할 거고요. 뒤쪽 중요한 부분은 flexible enough to eat 에서 to eat 부분의 해석을 한글 자연스럽게 하기 위해서는 enough랑 같이 쓰이는 to부정사의 해석이 할 만큼 하기에로 해석되는 거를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eat이 먹다는 뜻인데 to eat을 명사적 용법, 형용사적 용법, 부사적 용법 이렇게 딱딱하게 하시지 마시고 enough랑 같이 쓰일 때는 할 만큼으로 해석이 된다. 그래서 옆에 먹을 만큼 충분히 융통성이 있어야 한다. flexible이 신체에다가 쓸 때는 유연한 이란 뜻인데 사람한테 융통성이 있는 이란 뜻으로 사용될 수 있죠. 그래서 다양한 음식을 먹을 만큼 충분히 융통성이 있어야 한다. 근데 sufficient for physical growth and maintenance. Sufficient가 충분한 이란 뜻이어서 신체적 성장과 유지에 충분한 다양한 음식들을 먹을 만큼 충분히 융통성 있어야 한다. 이렇게 해석이 되면 되겠죠. 이 문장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두 번째 줄 가운데 있는 yet인데요. Yet에 세모가 쳐져 있을 때 yet은 하지만이란 뜻으로 역접으로 해석을 해주셔야 됩니다. 아직이란 뜻이 있지만 여기서는 이 문장에서는 하지만으로 해석을 해주셔야 되고, 이런 그리고 하지만 그래서 같은 접속사들의 중요한 점은 뭐였냐면 덩어리와 덩어리를 같은 덩어리를 연결해주는 병렬 구조를 이룬다는 점. 그래서 이 문장에서도 yet을 기준으로 앞쪽 한 덩어리와 뒤쪽 한 덩어리가 병렬처럼 해석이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무슨 얘기냐면 cautious enough not to randomly ingest에서 yet을 기준 앞쪽 flexible enough to eat 하고 yet 기준 뒤쪽에 cautious enough not to randomly ingest가 병렬처럼 해석이 되면서 결과적으로는 humans must be가 공통인 것처럼 해석이 되기 때문에 cautious를 봤을 때 조심스러운이라고 하시면 안 되고 조심스러워야 한다. 이렇게 must be가 있는 것처럼 해석해 주셔야 됩니다. 병렬을 이해해야 해석을 제대로 할 수 있는 문장입니다. 그래서 cautious enough not to randomly ingest의 해석은 아까 enough 뒤에 to 부정사는 만큼으로 해석하니까 not to randomly ingest를 무작위로 섭취하지 않을 만큼, not to 않을 만큼 충분히 조심스러워야 한다가 정확한 해석이 되겠죠. 그리고 세 번째 줄 이어서 가보면 food 뒤에는 that을 기준 앞에가 명사 뒤에가 동사일 때는 주격 관계 대명사로 괄호 쳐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음식은 음식인데 생리학적으로 해롭고 어쩌면 치명적일지도 모르는 음식을 무작위로 섭취하지 않을 만큼 충분히 조심스러워야 한다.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4번 문장에서 yet을 기준으로 앞과 뒤는 서로 반대되는 내용이라는 것, 그리고 그걸 통해서 딜레마가 발생한다는 점을 캐치를 해주시면 되겠어요. 앞쪽에 잡식성의 단점에서 우리는 다양한 음식을 먹어야 되기 때문에 융통성을 가지고 이런저런 음식을 다 먹어야 합니다. 근데 그와 동시에 너무 위험한 치명적인 음식을 아무거나 먹어서는 안 되기 때문에 거기에서는 또 조심성이 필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융통성과 조심성이 서로 반대가 되면서 막 너무 융통적일 수도 없고 막 너무 조심만 할 수도 없는 이런 딜레마가 주제가 4번 문장에서 나온 겁니다. 5번 문장으로 이어가면 5번 문장에서는 this dilemma, 이 딜레마는 을 주어로 해주시면 되고 중간에 컴마 컴마로 끼어 들어오는 부분은 문장 성분에 영향 주지 않기 때문에 밑에 줄에 is known as를 동사로 잡으시면 되고 이 딜레마는 omnivore's paradox, 잡식동물의 역설이라고 알려져 있다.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되는데 가운데 부분 컴마 컴마는 해석만 해주면 되니까 어떤 내용이 있는지를 보면 빨간색 1번, 빨간색 2번. 첫 번째 거는 실험할 필요성. experiment가 실험하다라는 동사가 되니까 실험할 필요성이 1번이 되겠고 combined with는 뭐뭐와 결합된, 이렇게 아까 found를 해석하신 것처럼 수동의 형용사로 결합된으로 해석하면 need for conservatism, 보수성의 필요와 결합된 이 딜레마는, 그래서 딜레마의 양쪽 끝이 뭐냐면 1번 실험을 하려는 필요성, 2번 보수성의 필요성, 둘 다 필요한 건데 각각이 서로 모순되기 때문에 양극단에 있고 그런 한쪽을 고를 수 없는 딜레마를 얘기하고 있는 거죠. 실험 그리고 보수성 이런 단어가 갑자기 뜬금없이 튀어나왔다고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음식과 관련해서 실험을 한다는 거는 무슨 의미일까요? 맨날 먹던 것만 먹는 게 아니고 새로운 것도 먹어보고 새로운 요리도 해보고 이런 게 이제 음식과 관련된 실험이라고 말할 수 있겠고, 그럼 반대로 conservatism, 보수성이라는 단어가 이 글에서는 음식과 관련해서는 먹는 거에서는 보수적인 건 계속 하던 것만 하는 거, 기존에 있던 걸 그대로 따르는 거. 그러니까 음식에 있어서는 맨날 먹는 것만 먹는 거, 새로운 음식 먹지 않고 안전이 검증된 위쪽에 치명적이거나 해롭지 않다고 알고 있는 음식만을 먹는 거를 보수성이라 할 수 있겠죠. 그래서 똑같은 단어여도 어떤 글에서 어떤 맥락에서 사용되는지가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이런 단어들에서 우리가 해석해야 되는, 번역이 아닌 해석을 해야 되는 그런 느낌을 잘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6번 문장에서는요. it 주어고 result in이 동사고 result in은 초래하다로 동사로 쓰입니다. result는 자체는 명사이지만 result와 in을 같이 쓰게 되면 동사가 돼서 그것은 초래한다 해주시면 되겠고 contradictory가 중요한 단어, 모순된, 모순적인 이란 형용사에서 그것은 두 가지 모순적인 심리적 충동을 초래한다가 되면 되고요. regarding은 자체의 하나의 뜻을 가진 단어 하나, 전치사처럼 기억을 해주시는 게 좋겠는데 뭐뭐와 관련된 이란 뜻이어서 음식과 관련된 두 가지 모순적인 심리적 충동을 초래한다. 이렇게 해석이 됐고요. 7번에서 앞쪽 6번 문장에서 두 가지의 모순된 심리적 충동을 얘기해줬기 때문에 두 가지면 뭐랑 뭐가 있는지를 7번 문장에서 얘기를 해주면서 글이 마무리가 되겠습니다. 7번 문장 첫 번째는 attraction to new food, 새로운 음식에 대한 끌림이다. attraction, attract, 끌다, attraction, 끌림 이렇게 돼서 융통성과 관련된 부분이 되겠죠. 그리고 실험의 필요, 4번 문장에서는 융통성, 5번 문장에서는 실험의 필요와 관련된 것이, 7번 문장에서는 attraction to new food, 새로운 음식을 봤을 때 자꾸 먹으려고 실험해보고 시도해보고 융통성을 가지는 것. 이 첫 번째가 되겠고, 이와 모순되는 두 번째는 무엇이냐? Preference for familiar food, 익숙한 음식에 대한 선호이다. 왜 그러냐면 4번 문장에서는 조심스러워야 한다. 5번 문장에서는 보수성이 필요하다. 7번 문장에서는 익숙한 음식을 선호하는 것이다. 이렇게 되면서 잡식성 인간의 딜레마, 이 글에서는 글 전체의 내용상으로 봤을 때 두 가지 딜레마의 양 극단이 서로 대조가 되면서 이 문장에서 어떤 부분이 융통성에 해당이 되는지, 어떤 부분이 조심성에 해당이 되는지, 어떤 단어로 표현이 되었는지 이렇게 두 가지를 대조하는 것처럼 구성되어 있는 글이어서 대조에서는 제일 중요한 게 뭐와 뭐가 다른지, 그리고 그것들이 어느 칸에 속하는지, A칸, B칸, 1칸, 2칸 어디에 속하는지가 매우 그래서 중요한 비중을 차지하기 때문에 그렇게 두 가지를 대조해 주시면서 이 글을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 1번 지문이었습니다.